그럼 지금부터 통영시체육회 제사 차 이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어, 통영체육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우리 안희준 회장님을 비롯한 이사님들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지난주 우리 이사님들의 적극적인 성원 덕분에 통영에서 제일 큰 축제인 한산대첩 축제를 무사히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올해를 기점으로 내년에는 도민체육대회가 우리 시에서 또 개최될 예정입니다. 아, 우리 체육회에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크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. 건강한 체육회가 곧 건강한 통영의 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이사님들께 감사드리고 귀중한 일을 거둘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
그 통영시 체육회 이사 여러분 뵙게 돼서 굉장히 바, 어, 반갑고 또 어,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아니라도 제가 지난해에 어, 저희 어, 부친께서 이 자리에서 어, 경남체육회로부터 감사패를 받으셨다는 사실 제가 잘 알고 있고요. 이 자리에 참석하셨던 사진도 제가 부사에 올려놓고 있는 상태입니다. 풍해문화재단은 뭐 저희 그 풍해 이철성 박사님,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통영사랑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설립된 어, 재단이고, 또 특히 그 장학사업뿐만 아니라 그 유소년, 청소년들의 그 체육 활동, 그 건강한 신체에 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그런 그 믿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늘 관심을 가지고 그 체육회 활동을 지원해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풍해재단의 새로운 이사장으로 선임이 되었습니다. 저 역시 그 고인의 뜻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 유지를 받들고 통영시 체육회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, 또 재단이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어, 후원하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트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하트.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.